이것까지 먹어버릴까?
야, 그건 그냥 수업 끝나고 먹지.
아, 그냥 먹자.
그냥 먹어버려. 야, 아껴 먹지.
야, 이걸 아껴 먹어서 뭐하냐? 그냥 먹으면 되지.
그래, 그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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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질소 충전? 질소 충전? 야, 질소 충전이 무슨 말이냐?
질소로 충전되는 거겠지.
질소를 왜 충전해?
포장지를 빵빵하게 만들려고 그런 거겠지.
야, 포장지를 왜 빵빵하게 만드냐?
빵빵하면 귀여우니까.
이 자식들아, 그건 감자칩이 깨지는 거랑 상하는 걸 막으려고 그런 거야.
네?
생각해봐라. 안을 빵빵하게 만들어야 운반할 때도 안 깨지고, 포장지 안에 산소를 넣으면 산패하니까 공기 대신 질소를 넣는 거지.
오. 근데 산패가 뭐예요?
산패. 산소랑 반응해서 부패된단 말이야. 니네 학교 산패도 안 배웠냐? <laughs> 아이고 참.
형 그런 걸 어떻게 다 알아요?
상식이지 임마.
와, 저런 게 상식이야?
많이들 먹어라.
형, 뭐 좀 물어봐도 돼요?
뭐?
아니, 제가요 지금 막 이 안약을 눈에다 넣었는데요, 맛있거든요? 왜 눈에다 넣었는데 맛있어요?
안약을 넣었는데 왜 맛있으냐? 쉽게 설명을 해서 눈하고 우리 코하고 입하고 다 연결돼 있어서 그래.
진짜요?
진짜요?
안약을 눈에 넣으면 이 약이 눈물하고 섞여서 관을 타고 식도를 타고 내려오거든. 그래서 혀 가장 안쪽에 닿으니까 쓴맛을 느끼는 거야. 니네 혀 가장 안쪽에 쓴맛 느낀다는 거 알지?
그래요?
그래요?
몰라?
모르는데.
중학교 때 배웠을 텐데.
배웠나?
아무튼 그래.
와, 오중형은 모르는 게 없어.
척척 박사야, 척척 박사.
진짜.
진짜야.
형은 어떻게 그런 걸 다 알아요?
기본이지.
야, 기본이네.
어우, 눈 침침해.
왜 그러냐? 야, 코카 마셔라. 갖고 와, 저기 있어. 예.
이거.
예, 다 쓰셨어요? 예, 저기다 하면 주세요.
코코아 드실래요?
그럴까? 어머, 뭐야? 헤르만 헤세시잖아. 헤세 좋아해?
예.
나도 헤세시 좋아하는데.
무슨 시 좋아하세요?
안개속.
저도 안개속 좋아하는데.
<laughs> 나 고등학교 다닐 때 헤세시 많이 외우고 다녔는데. 서유석이 부르는 노래도 그거 헤세시잖아.
아름다운 사람이요?
그거.
아, 헤세 소설을 안 좋아하세요?
소설도 읽긴 대부분 읽었는데 시만큼은 별로. 권반장도 헤르만 헤세 좋아해?
예, 뭐 조금.
소설, 시?
소설.
소설 뭐? 데미안?
예, 뭐.
형이 데미안을 읽었어? 에, 읽었다고? 그럼 중요한 대목 하나 물어보자. 저기 새가 알을 깨고 나와서 날아가는 신 이름이 뭐야?
뭐 신?
<laughs> 저것 봐, 읽지도 않고선.
아프락사스 몰라?
아프랑사스요?
아프랑사스?
아유, 읽지도 않고서는 진짜. 참.
뭐가 그렇게 재밌으세요?
아니, 내가 권반장한테 아프락사스 아냐고 그랬더니.
아프락사스?
어.
데미안의 새가 뭐 알을 깨고 날아가는 신인가 그거요?
그래, 그거를 권반장이 아프랑샤스다 그러잖아.
전 그래서 파우스트 때문에 한때 문학에 완전히 실망했었잖아요.
여성적인 것이 가장 완전하단 말이 그렇게 충격인가?
어린 남자의 마음으로는 그렇죠.
전 초등학교 5학년 때 뚜르게네프 첫사랑 읽고 되게 충격받았는데.
왜?
아니, 아들하고 아버지가 한 여자를 사랑한다는 게 그때만 해도 너무 있을 수 없는 일 같아서요.
소설에서는 많이 다뤄지는 거 아닌가? 도스토옙스키의 까라마조프 형제들에서도 아버지하고 아들이 같은 여자 사랑하잖아.
아, 저 장남하고 아버지하고요?
응.
저는요, 헤세 게르트루트처럼 그런 애절한 사랑 이야기 있잖아요. 그런 게 좋아요.
게르트루트 하니까 생각나는데 헤세 소설에 나오는 여자들은 하나같이 너무너무 신비롭게 그려지는 것 같아요.
맞아.
그래.
너 감자칩 먹을래?
어. 이게 청춘은 아름다워라에 나오는 로테도.
너 이거 질소 충전이가 무슨 말인지 아냐?
감자칩 깨지지 않고 산패 맞게 질소 충전했다는 뜻이야.
응, 안 해?
그 청춘은 아름다워라에 나오는 로테도 너무너무 신비롭게 그리잖아요.
신비로운 걸로는 난 레마르크의 사랑할 때와 죽을 때에 나오는 엘리자베스가 정말 그렇더라.
아, 맞아요. 나도 참 그랬는데.
그치? 응.
아, 근데 그거 영화로 보여주니까 오히려 신비감이 없어졌어요.
그래, 문학 중에 소설의 형태로 남아있는 게 훨씬 좋은 것들이 많아.
맞아.
안녕하세요.
어, 들어가서 예습 좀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네.
소설의 매력은 무한한 상상력인데 그걸 영상하면은 그걸 제한하게 되니까요.
맞아.
그래.
응, 고생들이 많다. 더운 날씨야.
오늘 진짜 없지 않냐?
아, 엄청 더워. 난 더워서 하드를 3개나 먹었어. 야, 이 정도 더우면 몇 도야?
오늘 서울 28.5도다.
28.5도요? 와, 그런 것도 아세요?
와, 진짜 모르는 게 없어.
아이씨.
야야, 니네 졸리면 왜 하품을 하는 줄 아냐?
모르는데요.
모르는데요?
하품은 졸릴 때 뇌에다 많은 공기를 한꺼번에 전달해 주려고 하는 생리적인 현상이야. 뇌는 산소가 부족하면 기능도 떨어지고 피로해지거든.
오, 형 진짜 어떻게 모든 걸 이렇게 잘할 수가 있지?
아, 척척 박사시잖아.
아, 신기해 죽겠어.
자식.
야, 오늘 땡땡이야 울락국 몇 시 아니야?
6시 반 아니냐?
6시. 봄 개편하면서 시간대 옮겼다.
와, 다 알아, 다 알아. 진짜 모르는 게 없어.
척척 박사, 척척 박사.
공부들 해라. 어?
아우, 졸리기만 하고 왜 이렇게 몸이 찌푸둥하냐. 아.
야, 우리 간만에 내기 농구 한 판 할까?
할까?
그래 하자. 그래 하자.
근데 짝이 안 맞잖아.
짝이? 그러면 건반장님 끼워서 같이 하지 뭐.
건반장님? 건반장님 농구 못하잖아.
아유, 짝이 안 맞는데 어떡해. 그냥 그렇게 하자.
아이, 건반장님 먹는 편이 너무 불리하잖아.
아유, 복골 먹이지 뭐 임마.
야, 뭐하냐?
반장님, 우리 내기 농구 할 건데 반장님도 같이 하실래요?
농구? 아, 당연히 해야지. 나가자.
나가자.
나가봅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싸.
야, 재야, 나 뽑아, 나. 재야, 나.
나 영택이.
야, 지현아, 나 뽑아, 나. 지현아.
나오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야, 재야, 나 뽑아, 나. 재야.
나 철구.
아씨.
야.
아, 반장님.
오케이. 야, 지현아 패스. 지현아 패스, 패스, 패스. 야, 은수야. 은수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야, 지현아 패스. 지현아 패스, 패스. 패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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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Nice, nice, nice.
다시, 다시, 다시.
야, 지현아 패스. 은수야 패스, 패스. 야, 은수야. 은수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야, 지현아. 은수야. 야, 지현아 패스. 패스, 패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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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2대0, 2대0.
지현아.
자, 야, 지현아 패스.
빨리.
지현아 패스 하게.
가자.
은수야 패스.
은수야 패스.
야, 은수야 패스.
또 골, 골, 골.
은수야, 은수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은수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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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은수야, 패스. 패스, 패스, 패스. 오케이.
워킹, 워킹. 야, 워킹, 워킹.
워킹, 워킹.
워킹.
아, 리바운드. 아유.
아, 워킹은 왜 그래 진짜.
아, 워킹 맞아. 니네 공격해.
뭐가 워킹인데?
워킹 맞아요. 반장님은 수비만 하세요.
야, 뭐가 워킹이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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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우리 완전 3대2로 싸운 거야.
그러게 누가 가위바위보 못하래. 반장님 고맙습니다.
반장님 왜 그렇게 농구를 못하세요?
자, 맥주 먹으러 가야지. 어디로 갈까?
아, 그냥 맥주 타러 가.
그래? 가자, 가자.
야, 난 안 갈래.
왜요?
그냥 맥주 생각이 없네.
그래요? 그럼 우리끼리 가자.
가자.
갈게요.
갈게요.
민정아, 저기 영삼이랑 애들 있냐? 어. 야, 영삼이냐? 나 오중이 형인데. 야, 니네들 농구 한 판 안 할래? 농구 한 판 하자. 그 소방서 앞에 운동장. 글로 와. 야, 나랑 두섭이랑 먹고 니네 셋이 먹어.
3대 2로 하는 거예요?
아이, 그래, 남아있으면 돼. 야, 음료수 내기다. 준비! 시작!
여기.
야, 까리!
우와, 진짜 잘해. 와, 와, 마이클 조던 같아.
선수야, 선수.
와.
야, 다시 시작.
이거 좋은 건데 얼마 준 거야?
제 돈 나가 쓰던 건데 싸게 샀어.
근데 왜 갑자기 키보드야?
그냥 미디 공부 좀 해보려고.
오빠 피아노 잘 쳐?
나 모차르트까지 했다.
잘 치네.
이거 뭐야? 네가 산 거야?
아, 됐다.
야, 나 한 번만 쳐보자. 어?
응?
쳐보자.
아우, 유치하게 무슨 즐거운 우리 집이야. 오빠 한번 쳐봐.
나와봐.
아, 이거?
와, 여기 피아노 아니지? 오.
뭐하냐?
형 이거 뭐예요?
키보드.
키보드?
형 이거 칠 줄 아세요?
당연히 칠 줄 알지.
아, 진짜요?
한번 쳐볼까?
예.
에.
오, 야,
오, 잘 친다. 오, 노래 좋다.
와, 노래 좋다. 와, 와.
야, 친다.
와, 진짜 되잖아요. 형 못하는 게 없어요.
야, 다른 거 한번 쳐볼까?
예. 뭐지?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아, 뭐가 척이야.
나왔어.
너 회의 때문에.
아.
어? 오늘은 그냥 사전 미팅이었어.
수박 먹어.
야, 근데 설악산은 다들 떠나셨냐?
응, 출발했을걸? 아까 아빠 나갔는데.
뭐야. Wow, watermelon.
아, 뭐야, 왜 기죽게 혀를 굴리고 난리야.
왜 그러면 안 되냐? Out of all the fruits, I like watermelon the best. <laughs>
Oh, really? I also really like watermelons.
Oh, really? <laughs>
You have the same taste in food. Why don't you guys get married?
Okay, great idea. Come on, let's go get married.
There's no reason why we shouldn't.
<laughs> Of course not.
아, 정말. 아, 진짜.
야, 어서.
와, 왜 피자요?
야, 내가 시켰어, 먹어.
와, 감사합니다.
피자 good? Good pizza?
오, good.
I like pizza.
오.
Do you like pizza? I like very very much.
오, 완전 미국 사람이야.
I like spaghetti. Very very much.